도현 프로, 회원님들이 스파인 앵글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실까?
네. 이름만 알지 않을까요?
그래. 스파인 앵글이 뭐야?
이렇게 쉽게 말하면 네, 중심축이라 보면 되죠.
꼬리부터 내 머리 끝까지 요 각, 내지는 하체에서부터 전체적인 머리 끝까지의 각, 이걸 스파인 앵글이라고 말을 하거든.
네.
그래서 그 스파인 앵글을 정확하게 지키시는 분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 가장 많이 안 지켜지는 게 뭔 것 같아?
중심의 축이 너무 많이 움직이세요. 컨택으로 보면 뒷땅도 나고요. 뭐 헤드가 열릴 수도 있고 또 손을 쓰면 다칠 수도 있고 너무 무궁무진한 미스 샷이 나오죠. 댐비맨이 조금 다양하긴 하는데 덮여 맞거나 깎이는 거, 그게 좀 위로 나오는 것 같아요.
스파인 앵글을 어느 정도 유지한 상태에서 공을 치는 게 맞는 거잖아.
네.
거기에 대해서 오늘은 골프 피트니스하고 레슨으로 한번 회원님들께 알려드려 보자고.
레슨으로. 네, 알겠습니다. 관장님, 이제 오늘은 스파인 앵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운동으로 좀 풀이해볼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당연히 있지. 정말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스파인 앵글 지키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야.
네.
가장 얇은 풀업 밴드야. 이걸로 해도 되고 세라밴드 같은 거 탄성이 있는 밴드는 다 가능해. 왼발은 앞으로, 오른발은 뒤로.
네.
그러면 이 자세가 바로 스플릿 스쿼트 자세가 되는 거야.
네.
이 스플릿 스쿼트 자세로 이 밴딩을 앞쪽에 가슴이 떨어지지 않게 벌리는 거야.
네.
이렇게 해서 그대로 어드레스를 숙여.
네.
많이 숙이지 말고 우리가 어드레스 쓰는 만큼 숙여서 헤드를 그대로 잡은 뒤에 백, 그대로 천천히 임팩 방법, 바로 이 풀업 밴드 얇은 걸로 하는 로테이션이 되겠어.
네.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여줄게.
네.
들이마시고 둘, 들이마시고 둘. 도현 프로 레슨 한 번만 해줄 수 있어?
네. 네. 스파인 앵글이란 거는 아까 앞서 관장님이 설명한 것처럼 척추 각을 말하는 건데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가운데 각이 있으면 이게 좌우로 움직이는 걸 좀 말하는 거예요. 이제 유지하라는 거는 가만히 둬야 되고.
우선은 기준점이 있어야 되겠네?
그렇죠.
왼손보다 오른손이 밑에 있으니까 당연하게 내 축은 살짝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이게 이 심하는 정도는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일 뿐이지 약간씩은 좀 길어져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유지를 해줘야 될 때는 대부분의 우리가 요즘에 막 하체 움직임, 뭐 스윙을 하면서 하체 쓰려 하니까 하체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몸도 움직여버려요. 제일 좋은 거는 좀 하체를 고정하고 칠 수 있게. 그러다 보면 우리가 축이 지켜지고 그 상태에서 하체 쓰는 걸 넘어가야 되는데, 대부분 아무것도 아닌 상태에서 하체부터 쓰려고 하니까 상체가 이렇게 완전 우리 옆으로 왔다 갔다 하듯이 그려져 버려요. 제일 좋은 거는 하체 좀 잡아두고 백스윙하고 칠 때는 좀 자연스럽게 내가 제자리에서 좀 턴을 할 수 있게, 너무 많이 하체 쓰려고 안 하면 좀 잡힐 수 있을 거예요.
한번 공 치는 걸로 한번 보여줄 수 있어?
네. 칠 때 너무 하체를 많이 사용하려 하지 마세요. 스윙할 때 하체를 너무 과하게 사용하려 하지 마세요.